스물, 꿈을 그리다. 오늘은 두 번째 시간입니다. 어제 우리는 주어진 것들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죠. 여러분의 삶에는 어떠한 내용들이 있었습니까? 아마 가장 크게 다가오는 것은 가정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 내가 마주하는 환경, 나의 삶의 수준을 결정하는 것은 아마도 나에게 가장 먼저 주어진 부모님과의 관계에 의해서 시작됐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가정, 즉 부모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우리는 어떻게 다가가야 할까요? 여러분은 십계명의 다섯 번째 계명, 부모를 공경하라 라는 말씀을 잘 알고 있습니다. 부모님께 순종하는 것은 중요한 가르침으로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이야기를 하면 조금 거부감이 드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부모님과의 관계가 좋지 않은 경우, 사실 그러한 경우에는 부모님께 순종하는 게 참 어렵죠. 또 한편으로는 부모님이 교회에 다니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믿지 않는 과정에서 혼자 태어나 신앙생활을 하는 친구들은요, 사실 교회의 가르침과 부모님의 이야기가 다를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선택해야 하는지 참 고민이 되는 것이죠. 실제로 이러한 내용 때문에 부모님과 다툼을 겪는 친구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은 이에 대해 어떻게 이야기할까요? 이 이야기는 에베소서 6장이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말씀을 보시죠. 에베소서 6장 1절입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에베소서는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부모에게 순종하라. 정말 강력하고 심플한 명령이죠. 그래서인지 우리는 이 명령을 볼 때 그 강력함과 심플함 때문에 간과하는 한 가지 단어가 있습니다. 자, 말씀을 다시 보시죠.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성경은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여러분, 부모님에게 순종하는 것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전제가 있다는 것이죠. 주 안에서. 그렇다면 주 안에서 부모님께 순종하는 것은 어떠한 것일까요? 에베소서 5장을 보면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아내와 남편의 관계, 또 시간에 대해서, 정결한 삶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이야기, 그리고 오늘 우리가 나누었던 6장 1절에 그 부모님께 순종하는 것까지 포함하여서 한 가지 전제가 등장합니다. 자, 5장 1절부터 2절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여러분, 전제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주 안에서 부모님께 순종하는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님이 사랑하신 것 같이 사랑 가운데서 행하는 것. 사랑을 토대로 부모님께 다가가는 것이죠. 단순히 부모님이 하신 이야기를 다 지켜라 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 순종의 근거가 사랑이 되는 것이죠. 자, 예를 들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두 사람이 있는데요. 한 사람은 이런 사람이에요. 부모님이 무언가를 요구하세요. 마음속에요, 그 이야기를 듣고 막 불평이 가득한 거죠. 하지만 그 이야기를 다 수용하고 겉으로는 다 행합니다. 자, 다른 사람은요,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부모님의 요구에 저항합니다. 부모님께 묻는 것이죠. 엄마, 아빠 왜 이렇게 해야 돼? 따지기도 하고 어떤 안 좋은 소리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러한 마음 가운데는요, 부모님에 대한 사랑이 있습니다. 사랑하니까 부모님과 대화하려 하고 부모님을 이해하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진정으로 부모님께 사랑으로 다가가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답을 말하지 않아도 여러분 잘 아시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사랑입니다. 호세아 6장 6절을 보면 하나님은 제사보다 인애를, 즉 사랑을 이야기하십니다. 형식적인 제사보다 훨씬 더 원하시는 것은 사랑하는 마음, 마음의 중심이신 것이죠. 보여지는 형식보다 중요한 것이 바로 사랑이겠죠? 부모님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여지는 행동, 겉으로 보이는 순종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부모님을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저는 한 가지 원하는 것은요, 이번 성년식 그리고 청춘스쿨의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있는 부모님을 향한 마음, 특별히 부모님을 향한 사랑이 다시 한번 정리되어서 표현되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성년식을 통해 부모님의 사랑을 성년으로서 당당하게 표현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